안녕하세요, 에미야입니다. 저는 원래 카메라 울렁증 같은 게 있었어요. 제가 갑상선 항진증을 앓았거든요. 그래서 갑상선 항진증 이후에 안구돌출이 굉장히 심했고, 지금 그 안구돌출이 너무 심해서 시력이 급속하게 떨어지는 바람에 눈 수술을 하긴 했어요. 그런데 이게 제대로 되지 않아서 얼마 전엔 이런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제가 눈이 링에 나오는 귀신 같대요. 눈이 희번득거려서 무섭다, 영상에 집중할 수가 없다라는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정말 많이 좋아진 거예요. 그 전에는 정말 눈이 너무 심각해서 사진을 찍는 것 자체를 안 좋아했어요. 찍히는 것도 안 좋아했고 스스로 셀카도 잘 안 찍었어요. 그랬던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잖아요. 유튜브를 시작을 하고 카메라 울렁증에서 굉장히 많이 벗어났습니다. 작년 10월 26일 날 제 얼굴이 등장하는 첫 영상을 올렸는데, 제가 스스로의 영상을 찍어서인지 몰라도 희번득거리고 좀 눈이 심하게 사시로 이렇게 변하는 그런 것들은 커트커트 쳐내면 되니까 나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좀 자신감이 붙었습니다. 이렇게 카메라 울렁증이 있었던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되면서 자존감이 조금씩 조금씩 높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는 제가 업체 홍보 영상을 찍게 됐어요. 청주에 있는 VR 관련 업체인데요. 어린이집 누리과정 그 프로그램을 VR로 만들어서 어린이집에서 수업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선생님들이 이 프로그램을 가지고 이렇게 응용을 합니다, 이렇게 활용을 합니다 라는 예시로 영상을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유튜버를 찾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업체를 만났고, 저는 프리랜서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취지가 조금 맞아서 업체 홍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뭐 이렇게 생겼고 이걸 유치원에 이제 판매를 하면 유치원 선생님들이 이 프로그램을 쓰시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아이들은 체험하고 활동하니까 아이들은 재밌어하고
선생님은 몸 선생님이에요. 오늘 우리 친구들과 우리 몸의 소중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 자, 어깨, 무릎, 팔, 무릎, 팔, 머리, 어깨, 무릎 팔, 무릎 팔. 어른이 되면 음경과 음순 속에 아기를 만들기 위한 아기씨가 자라요. 소중한 아기씨가 자라는 정말 소중한 곳이기 때문에, 오, 맞아요.
아저씨 복인하기 위해.
아기씨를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푹신푹신 털이 자라요.
여기
좀 전에 보셨던 것처럼 그렇게 홍보 영상을 찍었어요. 큰 돈을 받은 건 아니지만 저한테는 정말 좋은 경험이었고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을 하는 게, 유튜브를 계속 하시다 보면 유튜버들은 공감을 하실 거예요. 굉장히 지칩니다. 처음엔 정말 벌떼같이 달려들어요. 그런데 막상 해보니까 내 노력 대비, 시간 투자 대비 이게 아니거든. 정말로 성공하시는 분들은 아주 극히 일부입니다. 그렇다 보니 다들 지쳐서 다 포기하시더라고요. 계정 삭제하시거나 아니면 계정이 그 자리에서 멈춰 있어요. 영상 업로드가 몇 달째 안 되고 있는 분들도 많아요. 저도 물론 지칩니다. 아들 셋도 키워야 하죠. 살림도 해야 되죠. 일도 해야 되죠. 그리고 요즘 일이 점점 늘어나면서 저는 강사 일이다 보니까 사전에 교육자료 준비해야 될 것들이 많아요. 교구도 만들어야 되고 PPT 자료도 만들어야 되고 PPT 자료를 만들기 위한 자료 수집도 해야 되고 교안을 만들기 위한 작업만 해도 날밤을 새야 되는데 틈틈이 또 영상 찍고 편집하고 업로드를 한단 말이에요. 정말 버겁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하루에도 12번은 그냥 때려칠까? 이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계속 하라는 하늘의 계시인가 봐요. 지칠만 하면 공모전에서 상을 타고, 지칠만 하면 방송 나가고, 지칠만 하면 협찬 제의가 오고요. 아, 진짜 못해먹겠네. 그냥 때려칠까? 하니까 업체 홍보 영상 제안이 들어오네요. 그리고 이렇게 구독자 700명 간 넘은 이 학고 유튜버가, 그리고 사실 현실상에서도 그렇게 인기가 많지 않은, 찾아주는 사람이 별로 없는 프리랜서 강사가 유튜브라는 주제로 유튜브 강의를 나가게 됐습니다. 경기도 여성일자리 재단의 주부 유튜버로서 특강을 나가게 됐어요. 아무래도 저는 유튜브를 그만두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계속 하라는 계시인 것 같죠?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유튜버 계실 거예요. 자, 우리 유튜버 분들 힘냅시다. 그냥 참고 미련하게 하다 보면 언젠가 저희한테도 해뜰 날이 오겠죠? 그리고 굳이 떡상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노력하다 보면 저는 이것 또한 나의 커리가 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유튜버분들 힘내시고요. 그리고 혹시 그냥 일반 시청자분들이시라면 유튜버 한번 도전해보세요. 어쩌면 여러분들의 삶도 조금씩 변화가 오기 시작할 겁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